날 많이 힘들구나.
뭐예요?
자취 힘들지 않으세요?
집 가는 길이 너무 어두워서 무섭고 밤에 잘 때 외롭다는 느낌이 듭니다.
혼자 사니까 밥도 잘 안 해먹고 집안일도 잘 안 하게 돼요.
아, 집에서 말할 사람이 없고 고향에 자주 못 내려가서 부모님도 보고 싶고 강아지도 보고 싶어요.
우리는 자취의 힘든 점을 알아보기 위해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중 우리가 주목한 고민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해결하기 위해 성신강림이 강림했습니다. 우리는 직접 조립하고 만들 수 있는 AI 기가지니 메이커스 키트에 직접 코딩을 입혀 한 사람을 위한 특별한 기가지니로 탄생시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는데 힘드셨죠?
아, 아니에요.
아, 일단 저희한테 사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저희 오늘은 보내주신 사연처럼 자취생의 힘든 점을 담아낼 거예요.
네네.
아, 혹시 KT 기가지니 아시나요?
들어본 적은 있어요.
KT의 인공지능 스피커인데 음성을 인식하고 답변해주는 AI 기능이 담겨 있어요.
네. 네네.
저희가 자취생 사연을 접수받았잖아요.
네.
저희는 오늘 기가지니보다 조금 더 친근한 기가지니 메이커스를 준비했어요. 기가지니 메이커스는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상품으로 직접 조립하고 만들 수 있는 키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네.
기가지니 메이커스는 다른 AI 스피커랑 다르게 자신이 원하는 단어를 직접 입력해서 넣고 인식할 수 있는 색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내 맘대로 AI 스피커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
음,
아, 메이커스라고 한번 말해보실래요?
메이커스.
네, 효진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바로 인식이 되네요?
아, 저희가 사연을 바탕으로 메이커스의 데이터를 입력해봤어요.
네.
저희가 잠깐 촬영 쉬고 갈 테니까 편하게 이야기해보세요.
아, 아, 네네. 저희 잠깐 쉬고 갈게요.
저희는 효진 씨 몰래 조금 더 특별한 목소리를 준비했습니다.
아, 힘드시죠? 이거 드시면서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설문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네, 아니에요.
인터뷰도 감사드리고. 자취 많이 힘드시지 않으세요?
자취요? 자취 힘든 거 많죠. 일단 가족들이랑 많이 교류를 못하고 일단 보고 싶은 게 가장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딸 많이 힘들구나. 밥은 먹었어?
어, 뭐야? 어, 뭐지?
엄마 목소리도 못 알아보는 거야?
어, 엄마 맞아요?
몇 마디 나눠보세요.
엄마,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다. 우리 지금 전화 한번 할까?
저 지금 전화해도 되나요, 엄마가?
네네.
여보세요? 엄마야? 엄마야? 엄마, 아, 이거 뭐야? 뭐 언제 준비한 거야?
우리 딸 너무 보고 싶어서 했지.
보고 싶어, 엄마.
나도 우리 딸 보고 싶어. 사랑해. 잘 자.
알았어, 엄마 잘 자. 음.